안녕하십니까. 무인출력 솔루션 클라피입니다. 네, 이 영상에서는 무인출력 솔루션에 관련하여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교내에 설치된 PC에서 출력하는 방법, 그 다음에 충전하는 방법, 그 다음에 개인 노트북이나 자택 PC에서 출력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서를 출력을 하게 되면 프린터 드라이버를 선택을 할 때 클라우드 프린트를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인쇄 명령을 내리면 그러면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가 뜨게 되죠. 그러면서 문서가 리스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선택하면 여기에서 ID 패스워드로 내 ID로 로그인해서 올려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간편 로그인 번호로 해서 올려도 됩니다. 이제 이 문서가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 되죠. 그런 다음에 이제 프린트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프린트 앞에서 본인의 핀 번호를 간편 로그인을 누르고 인쇄를 눌러서 문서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PC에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 드렸고요. 조금 더 상세하게 저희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카드, 현금으로 쉽고 간편한 결제. Anywhere 업로드, Anywhere Print, Easy Payment. 무인 출력 솔루션 클라피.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것은 Acrobat Reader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PDF를 읽어드릴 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가장 쓰기 편한 것이 Acrobat Reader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거기에 맞춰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프린터의 속성에 들어가서 변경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이는 화면 말고도. 그러나 그 윈도우에 있는 화면을 가지고 그대로 보고 출력하는 것이 나을 겁니다. 지금 이대로 보이면 이대로 출력이 된다는 것이고요. 다중으로 이용해서 여기서 두 면을 한 페이지에 인쇄할 면 페이지 수를 지정하니까 한 장에 2를 선택하니까 이렇게 두 장이 되죠. 이게 마찬가지로 4를 선택하면 이게 4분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중으로 선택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양면 하실 때는 이제 긴 쪽, 짧은 쪽이 나타나죠. 다중으로 해서 긴 쪽이 하면 위로 올라가는 게 긴 쪽이고요. 일반 크기를 선택하고 긴 쪽을 선택하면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긴 쪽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용지는 기본적으로 A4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가 복합기에 프린트를 종류별로, 용지를 종류별로 다 넣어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공급은 자동 선택하고 그 크기는 A4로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혹여 다른 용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용지함에다가 용지를 넣어달라고 메시지를 띄웁니다. 그러면 그때 사용자가 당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당황하지 마시고 다른 용지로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A4로 복합기에서 A4로 수정할 수도 있고요. 그러기 전에 여기서 문서를 출력을 할 때 A4로 선택해서 출력하시는 것이 일단 좋습니다. 그 흑백 프린터로 출력했기 때문에 굳이 그레이 스케일로 출력을 안 해도 프린터 자체가 흑백으로 받아들입니다. 만약에 이 문서를 칼라로 출력하실 것 같으면 드라이브를 칼라를 선택하시면 요금도 칼라로 과금이 되고 프린터도 칼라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흑백으로 선택을 하시면 다른 부분은 건드리지 않아도 이거 기본적으로 흑백으로 세팅이 돼서 출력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인쇄를 눌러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 문서가 클라우드에 업로드가 됩니다. 업로드 되면서 누구 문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아이디를 물어오는 거고요. 자, 이 문서는 이제 5장을 올렸기 때문에 문서 페이지가 5페이지라고 표기되고 합니다. 혹여 이 PDF 문서 중에서도 칼라나 사진이 많은 문서를 한 100여 장 이렇게 올린다고 하면 서버에 상당히 부하가 걸릴 수 있으니까 그런 문서를 올릴 때는 나눠서 30페이지든 50페이지든 나눠서 올리는 게 좋고요. 그림이 없는 문서 같은 거는 괜찮지만 그림이 많은 문서는 워낙 자체가 용량이 크기 때문에 조금 나눠서 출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이게 안 나타나더라고 하면 여기에서 이 아이콘을 오른쪽을 클릭해서 열기를 클릭을 한번 해주세요. 다른 프로그램과 충돌이 일어나서 안 일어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충전은 충전 키오스크를 이용하거나 PC, 스마트폰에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충전 키오스크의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초짜리 영상이거든요. 충전 키오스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충전, 안내 충전, 조회 이렇게 메시지가 띄워지죠. 그러면 카드를 선택하면 이제 금액을 선택하고 이제 오른쪽에 카드 삽입하는 곳에다가 카드를 넣고 확인을 눌러주면 카드 승인을 받고 결제가 완료됩니다. 그러면 이제 로그아웃 하시면 본인의 계정에 충전이 되고요. 현금을 클릭하시면 현금 넣는 곳에다가 1,000원권, 5,000원권, 10,000원권을 넣으면 이제 충전이 됩니다. 1,000원권을 2장 넣으면 2,000원이 충전되고요. 5,000원권 2장 넣으면 10,000원이 충전되는 거죠. 잔액이 나오지 않으니까 그 점은 좀 주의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PC에서 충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이트에 로그인해서 들어오시면 여기 충전하기 아이콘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충전할 금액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결제 수단, 카카오페이, 계좌이체, 핸드폰 결제, 카드 결제 어떤 거를 하실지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충전하기를 클릭하면 카카오페이를 결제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뜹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인터넷 쇼핑몰 할 때 무슨 상품을 구매할 때 형태로 QR코드든 아니면 이제 전화번호, 본인의 생년월일로 결제를 하는 방법이죠. 네, 이 방법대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얘는 결제는 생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외에 신용카드, 모바일은 핸드폰 요금에서 빠져나가는 거고요. 신용카드는 본인의 신용카드 번호 입력하고 결제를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충전 키오스크, PC 동일하게 이 주소에서 인터넷 주소창에서 스마트폰에서 들어오더라도 동일하게 PC와 같이 동일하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개인 노트북에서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도메인 주소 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One Click Drive라고 있습니다. One Click Drive를 클릭하시고 실행 버튼을 눌러주시면 내 노트북에, 내 자택 PC에 프린트 드라이브를 하나를 설치합니다. 클라우드 프린트 드라이브를 하나를 설치하는 거죠. 그 프린트 드라이브로 설치를 하게 되면 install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설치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One Click Drive이기 때문에 그것만 해주시면 자동적으로 클라우드 프린트 드라이브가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네, 설치가 되고 있죠. 설치되는 시간은 PC의 사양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만 빠르면 30초, 길어야 한 2분 정도 걸릴 겁니다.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만들냐고 물어보는데 하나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설치가 다 됐기 때문에 닫기를 클릭하시고요. 자, 설치가 다 되면 제가 윈도우 10 상황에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제어판에서 프린터로 들어오면 이렇게 클라우드 프린트 흑백이라고 하나 생겨 있는 것이 기본값에 잡혀져 있습니다. 이 프린터 드라이브가 있으면 이 프린터 드라이브로 출력을 내리면 됩니다. 이 출력 내리는 방법은 개인 PC든 데스크탑이든 교내 PC든 동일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은 내 노트북에, 내 데스크탑에 이 클라우드 프린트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도메인 주소로 들어오셔서 그 도메인에서 One Click Drive를 다운로드 받으시고 다운로드 받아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내 PC에, 내 노트북에 이 클라우드 프린트 드라이브가 생깁니다. 생길 때는 여기에 흑백이란 프린트, 칼라란 프린트 두 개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흑백 출력할 때는 흑백으로 하시면 되고요. 칼라 출력할 때는 칼라 드라이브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테스트 페이지를 인쇄하면 이러한 팝업 창이 하나 뜨면서 간편 로그인 번호나 아이디로 로그인 하라고 뜹니다. 이 부분은 이제 아까 처음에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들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따로 드리지를 않도록 하겠습니다. 무인 출력 솔루션을 이용하기 위해서 출력하는 방법, 충전하는 방법, 그 다음에 개인 노트북에서 드라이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학업에 많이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무인 출력 솔루션 클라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